네, 반갑습니다. 불경 칼리 동호회 지도사범 김대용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소개해드릴 영상이, 저는 이건 진짜 일반인 분들은 꼭 보셨으면 하는 영상이에요. 이게 지금 한 2년 전에 나온 영상으로 알고 있고, 제가 그 더보기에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아니면 댓글에 고정으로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이게 이제 몇 년 전에 건데, 약국에 술 취한 분이 난입을 해서 난동을 부리는데 이 식칼을 큰 거를 들고 이제 막 휘둘러요. 그래서 이제 거기 온 환자 약 타러 오신 분들이 혼비백산하는 거죠. 근데 이 약국의 약사님이 그걸 제압을 하는 영상이에요. 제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동안 뭐 경찰, 특수부대 아니면 뭐 일반인들이 유튜브 상에서 이제 범죄 현장에서 이제 슬기롭게 대처하는 영상을 봤는데 그 중에 최고예요, 최고. 위기 상황에 대한 대처 훈련 프로그램 이제 개발 중이라고 했잖아요. 거기에서 몇 가지 원칙들이 도출되는데, 우리가 이제 형사 사건들을 이제 분석하면, 그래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laughs> 원칙들을 이분이 본능적으로 다 지키고 있어요. 이분은 뭐 전문적으로 훈련을 받은 분도 아니고 그냥 약사예요, 약사. 예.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이 술 취한 분이죠. 술 취한 분이 흥분 상태로 이제 식칼을 들고 이제 막 휘둘러요. 휘두르는데 이 약사분이 아주 침착하게 <laughs> 의자를 딱 들어요. 의자 등받이 쪽을 한 팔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다리가, 네 개의 다리가 이 강도 쪽을 향하게끔. 제가 그 셀프 디펜스적 개념에서 일반인들이 만약에 무기를 든 사람을 마주치게 된다면 제일 먼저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 이 무기를 든 사람이 어떠한 목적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됐죠. 그래서 이 무기를 든 사람이 단순하게 이제 흥분 상태로 그냥 묻지마 상해를 할 목적으로 흉기를 휘두르는 건지, 아니면 나에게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그게 돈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나를 진짜 해치려고 하는 목적일 수도 있죠. 그래서 일단 침착하게 저 사람이 어떤 목적으로 들어왔는지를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을 명확하게 인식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이 약사님은 자기 약국이에요. 자기 약국이 내가 도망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도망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는 환자분들은 그 어설프게 그걸 제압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도망친 거예요. 도망쳐서 신고하면 되니까. 맞죠? 근데 이 약사분은 자기 약국이니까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어쨌든 그 상황에 대해서. 맞죠? 그래서 자기가 용기 있게 무기를 들었는데 그게 의자야. 제일 좋은 거예요. 제가 그때 이제 나이프를 든 사람을 상대해야 될 때 몇 가지 행동 수칙들을 말씀드렸는데, 제일 중요한 게 무기 대등의 원칙과 방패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 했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예, 그래서 내가 무기로 쓸 수 있는 걸 드는데 대신에 그 무기로 쓸 수 있는 게 내가 익숙하지 않은 도구라면 오히려 더 나에게 위험성을 가져다 주니까 제일 기본적으로 먼저 해야 될 건 방패라고 했죠. 방패. 그래서 뭐 옷을 벗어서, 두꺼운 옷을 벗어서 팔에 감싸든지, 아니면 그냥 팔을 하나 내주고 각오로 팔로 그런 게 안 된다면 중요 장기를 가리든지, 아니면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아니면 가방 같은 걸 앞으로 매서 방패처럼 활용하든지. 근데 방패 겸 공격수단 제압용으로 가장 좋은 게 사실은 의자예요. 의자. 의자는 일단은 보세요. 엉덩이 앉는 부분이 넓적하잖아요. 그게 정말 튼튼해요. 이제 사람 체중을 견뎌야 되니까. 그래서 두텁고 튼튼하기 때문에 의자 이제 앉는 부분이 내 방패 역할로 되고, 그 다음에 등받이 쪽을 내가 안쪽으로 등받이 쪽을 하면 내 팔까지도 보호할 수 있어요. 그 등받이 역할을 하는 부분이. 예. 물론 손이 바깥으로 노출되지만 대신에 다리가 있잖아요. 다리가 4개가 있잖아요. 이 4개가 이 무기를 든 상대방한테 되게 위협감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은 전문적으로 칼잡이도 아닐 뿐더러 그냥 일반인이 흥분한 상태에서 술에 취해서 마구잡이로 칼을 휘두르는 거니까 이 방패가 훨씬 더 심리적으로 위축감을 줄 수 있고 제압용으로 적당해요. 예. 전문적으로 훈련을 받은 사람이라면 사실은 이때 칼을 호흡이 딸리고 이 사람이 칼을 들어 올릴 때 그냥 그대로 돌진해서 이 팔하고 상복부 쪽을 의자로 딱 고정시킬 수도 있어요. 팔을 못 내리게. 예. 대신에 이제 이게 내가 혼자라면 그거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거죠. 왜냐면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또 하려고 할 테니까. 예. 그래서 전문적으로 훈련받은 사람은 이쪽 상복부 요쪽 이 상부 쪽을 타켓으로 해서 팔을 들었을 때 빠르게 벽으로 밀어붙여서 꺾어서 컨트롤하면 돼요. 칼 든 쪽을 컨트롤해서 무기를 뺏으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는 전문적으로 훈련받은 사람이고, 전문적으로 훈련 안 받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을 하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면 꼭 보세요. 어떻게 하냐면 일단 딱 대치 상태를 만들어요. 이 약사분이. 그리고 환자 다른 손님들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자기 쪽으로 시선을 분산시켜요. 이 흥분한 칼 든 사람을. 그리고 칼 든 사람이 막 욕을 하면서 찌를 듯이 하면 이 의자를 딱 그 사람의 팔 상부 쪽 타켓으로 위로 올려줘요. 앞으로 내밀면서 같이. 그러니까 들려고 하는데 의자가 시야에 가리면서 의자 4개 다리가 내 얼굴 쪽으로 오니까 이 칼 든 사람이 끔찍 놀라서 다시 내려요. 또 들어 올릴 때 또 그래요. 다시 내렸다가 같이 내렸다가 다시 올려요. 너도 공격하려고 하면 나도 적극적으로 방어 겸 공격을 하겠어. 이 신호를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칼 들고 있다고 해서 칼 쪽으로 계속 의자를 경직돼서 들고 있으면 그 시그널을 줄 수도 없고 심리적으로 지치게도 못 만들어요. 근데 이 의자분들, 이 든 분이 정말 잘하는 거예요. 이게 같이 내렸다가 칼로 위협을 하면 같이 들면서 같이 위협을 주게 해요. 너도 공격하면 너도 지금 데미지를 줄 수 있다는 상황을 인식시켜주는 행위거든요. 그러니까 이 칼 든 사람이 빠르게 지치는 거예요. 예, 흥분이 깔아앉게 돼요. 예. 폭력 성향을 가진 사람한테 제일 효과적인 것 중에 하나가 잡아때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마추어인데 그냥 폭력 성향을 띠고 지금 극도의 흥분 상태라면 살짝만 넘어뜨려서 이 사람이 당황하게 만들면 이 사람의 그 흥분된 감정이 이렇게 깔아앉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예, 그 원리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이 사람이 심리적으로 지치게끔 같이 내렸다가 같이 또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면서 이 칼 든 사람의 심리적인 이제 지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칼 든 사람이 하면서 옆에 테이블에 칼을 내려놔. <laughs> 완전히 아마추어고 어떤 목적성 없이 온 거예요. 이제 진짜 이거는. 그러니까 약사가 딱 보더니 칼을 딱 내려놓고 이 사람이 와 하면서 또 욕을 하니까 그때 재빠르게 돌진해서 그 사람을 벽에 팍 쳐박게 한 다음에 <laughs> 팔을 꺾어버려요. 그리고는 거기서 그냥 선채로 팔을 꺾는 거랑 상체를 이 테이블 쪽으로 확 굽히게 만들어 가지고 기역자로 구부러지게 만든 다음에 팔을 꺾는 건 완전히 달라요. 심리적 압박감이. 벽에 강하게 탁 붙여가지고 그러니까 대상자가 이렇게 선 상태에서 팔을 뒤로 제압하는 거랑 완전히 테이블 쪽에 몸을 숙이게끔 눌러가지고 위에서 눌러서 몸이 기역자로 꺾이게 만든 다음에 팔을 꺾는 거는 개념이 달라요. 이 팔이 꺾이는 쪽 입장에서는 몸이 수그려지면서 테이블이 처박히는 게 오히려 더 이제 반항 의지를 깎아먹게 해요. 이게 이 행위가. 그래서 제가 <laughs> 그걸 보면서 야, 이 약사분이 인터뷰에서는 뭐 본인이 무슨 출신이다, 무슨 뭐 무술을 했다 이런 얘기는 전혀 없거든요. 근데 과연 완전한 일반인인가? 완전한 일반인이 저렇게 순간적으로 목덜미 잡아채서 한 팔 꺾고 <laughs> 테이블에 엎드리게 한 다음에 한 손 꺾고 그 다음에 또 양손도 꺾어가지고 완전히 고정시켜버려요. 못 움직이게. <laughs> 그래서 저 보면서 저렇게 팔을 이렇게 목덜미 제압하고 팔을 꺾어서 테이블에 붙이는 거는 저분이 진짜 본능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제 친구처럼 <laughs> 무술 수련을 오래 한 분일 수도 있어요. 근데 무술가라고 그다음에 뭐 특수부대 출신자라고 해서 위기 상황에 대해서 case by case로 모두 행동 수칙이 보는 그 행동 대응하는 행동이 이합적이진 않거든요. 그 전문적으로 훈련을 받지 않은 이상은.
근데 이제 마지막 장면에서 팔을 꺾어서 제압하는 장면을 보면서 완전한 일반인은 아닌 것 같다. 아니면 완전한 일반인이라면 학창시절에 싸움 좀 했던 <laughs> 분. 그러니까 학창시절에 싸움 좀 하는 친구들 보면 이렇게 팔을 서로 간에 팔 꺾고 이렇게 하는 그런 놀이 비슷하게 하잖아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제 친구가 이제 그 의대 교수인데 이 친구는 <laughs> 검도도 저하고 그 비슷한 경력이고 동기고, 저하고 이제 같이 지금 그 자녀들도 데리고 와서 이제 같이 크라브마가 연구도 하거든요. 전문가 과정까지 둘이서 이제 그 전문가 과정 영상도 같이 보면서 연구를 하고 있어요. 이게 기술 체계에 대해서 수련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칼리도 이 친구는 저하고 유파는 다른데 오랫동안 수련했고. 그래서 이제 의사나 약사 중에 그런 사람이 있을 테니까 제 친구처럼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는데 마지막에 제 앞에서 팔을 꺾고 하는 것도 너무 잘했지만 저는 그거보다 인상 깊게 본 게 행동 대응 전략이 그대로 다 나타났어요. 일단은 본인의 약국이고 본인이 도망칠 수 없는 상황이라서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때 무기 대등의 원칙을 발휘해서 의자를 잡고 의자 그 다리 쪽을 그 이제 뭐라고 불러야 되죠? 그 이제 이 정신 이상한 사람, 칼 든 사람 쪽으로 내밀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일정하게 내밀어서 이렇게 고정한 게 아니라 같이 호흡을 맞춰가지고 그걸 모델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칼 든 사람이 공격하려고 할 때 같이 공격 기세를 맞잡아주고 그 다음에 다시 내려주고 맞잡아주고 하면서 그 사람을 지치게 만든 거예요, 심리적으로. 그래서 칼을 놓게끔 유도를 한 거고, 근데 칼을 잘 놓지는 않은데 어쨌든 칼을 놓게끔 유도하고 그 다음에 그 순간을 재빠르게 달라들어서 제압해버리는 장면. 영상 보세요. 이야, 기가 막혀. 제가 이때까지 정말 많은 이런 비슷한 종류의 이 영상들을 봤는데 그 중에 거의 최고예요. 최고. 일반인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그 셀프 디펜스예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이분의 어떤 무술 경력상은 전혀 모르겠는데 이러한 것들은 사실은 이제 훈련을 받아서 이러한 게 잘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훈련을 받지 않은 분들도 정말로 상황을 냉철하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이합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이제 필드 적응력이 엄청 뛰어난 분들이죠. 예. 뭐 예를 들면 검도 고단자고 유도 고단자인데도 필드 상황에서 맥을 못 추는 분들도 있어요. 적응력이 떨어져서. 근데 뭐 검도 고단자까지 아니고 검도 어느 정도 수련하거나 유도 어느 정도 수련하는데 태권도도 그런데 필드 적응력이 무지막지하게 좋은 분들이 있어요. 자기가 가진 기술을 실제 변수가 많은 필드 상황에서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거. 그거는 응용 능력이거든요. 그거는 이제 도장에서는 배울 수 없는 건데 타고나는 부분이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이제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그런 타고난 부분들이 부족하니까 훈련을 통해서 메우려고 하죠. 근데 어쨌든 제가 본 일반인 호신 상황에서 거의 최고봉이에요, <laughs> 이분이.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나 드라마나 아니면 뭐 무술단체에서 시범을 보이는 걸 보는 것도 좋죠. 뭐 안목을 키울 수 있으니까. 근데 사실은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런 상황일 때는 저렇게 좀 침착하게 저렇게 행동하면 좋겠다, 이런 지혜를 배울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제가 댓글 고정에다 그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한번 보십시오. 이상입니다.